자, 문제 사 번. 문제 사 번에 곱셈 공식의 변형이라는, 변형이라는, 아이고, 한국말도 안 된다. 자, 제목을 가지고 이 문제가 나왔다. 일단 한번 째려봐. A 더하기 B는 삼, 일 차식, A 곱하기 B는 일, 이 차식. 이 녀석 몇 차식? 어머, 오 차식이다, 오 차식. 자, 그러면 이거의 값을 자세히 한번 째려보니까 이 두 개에서 공통이 일단 보인다. 그게 뭐가 되죠? A, B가 공통이야. 그러면 앞에는 B 세제곱, A 세제곱 이게 나오게 돼요. 여기까지 이해 가시죠? 야, 이제 좋았어. 그러니까 딱 보니까 오, thank you야, thank you. 왜? A 곱하기 B가 여기 있네요. 얘가 일. 그러면 나는 이것만 알면 되는 거잖아. 맞지? 그러면 A 삼승 더하기 B 삼승. 어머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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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또 또 이거 어떡하지? A 삼승 더하기 B 삼승. 음, 이 두 개를 가지고 얘를 구해봐라. 이건데 할 수 있을까? 자, 한번 도전해보자. 어, 이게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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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쪽으로 가버렸죠? 자, 좋았어. 이거 한번 도전해봐. 어떻게 해요, 선생님? A 삼승 더하기 B 삼승은 일단 이게 몇 차식이라고? 삼 차식. 그러니까 어쩐다고요? A 더하기 B를 몇 제곱 해야 돼? 세제곱. 이거 하겠지. 근데 같니? 아니요, 안 같아요. 왜 안 같냐면 이 A 삼승 더하기 B 삼승에 나오는 이 구조를 선생님이 한번 봐보자. 일단 퐁당 A 삼승, 퐁당 B 삼승 더하기 싹 삼 에이비 이렇게 너랑 이렇게 세 개를 곱했다는 뜻이야. 한 번 더 곱하니까 A 더하기 B 이렇게 써줬단 말이야. 그러면 여러분 한번 째려보자. 왼쪽 너 A 삼승 B 삼승, 오른쪽 얘랑 얘랑 같은 거지? 이거 있잖아. 그러니까 뭐 해줘야 돼? 여기다 요만큼을 빼줘야 되잖아. 맞지? 오케이. 뭘 빼야 돼? 빼기 삼 에이비 A 더하기 B 요걸 해줘야 된다고. 이해가지? 좋았어. 이제 계산해보자. A 삼승 더하기 B 삼승은요. A 더하기 B를 전체를 세제곱 하시고요. 그러니까 삼의 세제곱이고요. 빼기 삼 곱하기 A 곱하기 B는 일, A 더하기 B는 삼 해가지고 삼의 삼승 이십칠 빼기 구는 십팔 이렇게 되었다. 따라서 이 녀석이 십팔인 거야. 참 수학은 좋다. 그쵸? 욕도 마음대로 하고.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. 이해가시죠? 문제 오 번으로 바로 넘어갈게요. 문제 오 번. 이게 오늘의 마지막 문제야. 얼마나 빠르고 쉽니? 좋지? 자, 다항식이 있고 다항식을 다항식으로 나눴다. 이때 나머지. 여러분, 아, 이런 거 있잖아. 야, 이십사를 뭐 칠로 나눠라. 이렇게 해서 나머지가 삼이다. 이렇게 썼었는데 다항식의 나눗셈에서 너희가 조심할 건 딱 하나 있어. 선생님 한번 일단 한번 적어볼게요. 누구야? x의 삼승 더하기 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삼, 그 다음에 x제곱 더하기 일. 자, 그래서 실제로 그냥 나눠봐. 나눠. 일단 뭐가 들어가?
X. 그러면 여기는 얼마? X 세제곱 플러스 x지. 여기다 쓰면 곤란하겠지? 이쪽에다 쓰자. 왜요? 그래야 맞춰서 빼지. 자, 위에서 아래를 빼는 거 맞지? 여기도 이렇게 빼는 거 맞잖아. 그치? 뺀다? 사라져? 여기는 얼마? 이엑스의 제곱. 그 다음에 너도 사라져? 플러스 삼. 이렇게 됐다. 자, 그 다음에 얼마를 써주면 되겠니? 여기가 이엑스의 제곱이 나오려니까 이. 그래서 너랑 전체를 곱해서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가 됩니다. 그래서 위에서 아래를 빼주니까 얼마? 일. 잘 보세요. 어떤 친구는요, 아마 여기에서 멈췄을 수도 있어. 이게 선생님이 지금 무슨 말 하고 싶냐면, 여기 봐라. 이게 나눈 놈이 칠이지. 그러니까 나머지는 항상 이 나누는 놈보다는 작아야 돼, 숫자가. 알겠어? 다항식에서는, 다항식의 나눗셈에서는 뭐가 중요하냐면, 이게 나누는 놈이 몇 차야? 이 차. 그치? 근데 나머지가 이 차라고 쓰면 된다, 안 된다? 나머지는 항상 이거보다 중요한 건 차수가 작아야 된다. 일 차 이하여야 된다. 이런 말이야. 그래서 나머지가 일, 상수항. 일 차 이하니까 만족하니? 오케이. 됐어. 그래서 정답은 일 번 되겠습니다. 고생했다. 전부 다 다 푼 사람 댓글도 남기시고, 그 다음에 어, 선생님에게 사진 찍어서 보내주세요. 감사합니다.